안녕하세요.
정의의 이름으로 와가 코코로 메이쿄 시스이.
오케이. 뭐 3딜? 오케이. 아, 나는 빡세겠다. 나 앞에서 압박해요.
자, 이겨줄게 얘들아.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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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가요, 거점. 윈스턴 뛴다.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윈스턴부터 때려 때려 때려. 너 녹여 녹여 녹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피관리 좀, 피관리 좀. 라인 피관리.
아, 뭐 잘못 들어갔다.
아.
그냥 천천히 해, 천천히.
뺐다 가요, 뺐다. 이거 안돼 안돼.
거점 안 먹는다 쟤네. 아, 먹는다.
더 오면 가요. 들어갈게요. 근데 분명 메이 궁으로 막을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라인.
메이 빙벽으로 막을 거란 말이에요. 괜찮 괜찮. 윈스턴 봐, 윈스턴. 아, 잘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상대 맥 잘 쏘는데? 봉검 가자, 봉검.
오케이, 메이 비명 빠졌어요. 아, 이거 잘리면 안 돼요.
근데 상대 맥이 잘 쏴. 오른쪽에 힐러 둘.
여기로 가지 말자.
뽕 안 나와?
야, 궁 아끼지 말고 빨리 써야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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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시우 반피요. 아나부터 저기 아나부터. 오케이 오케이.
아, 늦었다.
일단 아나 컷이에요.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들어가. 이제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똥좀 뺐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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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았구나. 라인궁 있어요. 와봐 와봐. 맥크리 반피. 너무 무리하지 말고.
빼자 빼자 라인아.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저 뒤에 계시고. 아. 자리 없어요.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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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경 빠졌다.
좀만 빼, 좀만 빼.
필, 필, 필. 아, 나 갇혔어. 필, 아.
아, 나 겐지 좀, 겐지 좀.
아, 상대 라인 떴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죄송, 죄송.
나 궁 있어.
궁 아끼지 말고 그냥 써요. 아. 오케이, 메이 경 바꿨다.
거점 비벼봐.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나 잔다.
뺐다가 왜 많이 비었어. 뺐다, 뺐다. 우리 아타 공도 고차고 라인 공도 고차고. 아이고, 뺐다가 뺐다.
이거 뽕 라인이나 나 줘도 되고.
들어갈게요.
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이게 원탱이어서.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라인 공 있어요. 아. 라인 필 뭐야, 벌써 공 있어.
거점 못 들어가?
아나님 저 케어 좀 뒤에. 아, 이거.
아, 이게 최대다.
석양이 진다.
점수 0대 1.
집중할 기회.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빼주시면 감사해요.
아나 해봐, 아나.
오케이. 이길 수 있어요. 아,
4, 3,
화이팅, 화이팅.
이거 봐요.
1. 2라운드.
젠야타가 낫지 않나?
아니야, 이거 해.
그냥 주방 있으신가? 오케이, 오케이. 정크랫 더 조심해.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요.
라인 볼래? 왼쪽에 애들 거점 간다.
라인 무리했다. 아, 잘리면 안 되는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와.
<clears throat> 토르비용 다른 거 안 되나? 아, 저 새끼 팀보도 없네.
뭐가 뭐. 괜찮아, 이거 뽕검으로 한 번에 들자.
가봐, 주방 줄게. 가봐, 가봐, 가봐. 밑에 덧.
더. 깼어요, 깼어.
뽕 온댔지? 기다려봐. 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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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로 좀 빼주면 안 되나?
어쩔 수 없다, 이번 턴.
저 새끼 팀보도 없어. 이거 루시우 먼저 죽여봐봐. 아니면 비트 빼든가. 그냥 죽여버려, 가서.
이거, 자탄겐지 가자, 자탄겐지.
아니, 그 전에 루시우 죽여라고.
자탄 걸면은,
아, 정크랫 때문에.
오른쪽, 오른쪽.
폭탄 조심, 폭탄 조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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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이렇게 잘리면 못 들어가는데.
아니, 와서 막아줘야지. 방벽 있으면서.
어디가? 아, 한 뽕 줘봐, 뽕 줘봐. 아, 씨발.
살렸다. 맥크리 정면, 저기 오른쪽. 알아봐봐, 겐지야. 아, 네.
맥크리, 맥크리 정면.
아, 정리해야 돼.
맥크리 필.
여기 정크랫. 정크랫 여기 옆에. 아, 도로 뺐다.
방벽 관리 좀 할게요. 맥크리, 맥크리.
이거 망치 먼저 써. 맞으면 안 된다.
오케이. 우리 근데 딜러들 어디 있냐?
오른쪽에 라인. 오른쪽에 라인. 얼굴이 존나 잘 쓰네.
딱이?
자리야 힐 좀, 자리야 힐 좀.
빼면서 거점에 거점. 라인공 있어요.
자탄 차거든. 오른쪽에 맥, 오른쪽에 맥. 저기 흰방에, 흰방 쪽, 흰방 맞나?
오케이. 맞췄지, 맞췄지. 눕혔어, 눕혔어. 오케이.
폭탄 컷, 폭탄 컷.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인 짤, 라인 짤. 이겼다. 앞에 하나 잡자, 하나 잡자. 하나 필.
이렇게만 해요.
맥크리도 온다.
천천히, 천천히. 아, 빼, 빼, 빼. No no no. 방벽 관리 좀 할게요.
라인 개피.
아까랑 똑같은 포지션 잡아요.
정크 컷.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방벽 깨봐.
뒤로, 뒤로, 뒤로.
자리야 개피.
필이거든, 자리야?
뒤로 빼면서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살짝 빼야 돼.
정크 정면. 오른쪽에 저거 쪼매난 길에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뭐 온다.
자리야, 자리야, 녹여.
자탄 조심.
자리야 짤.
나이스.
라인 녹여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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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슈.
루시우.
루슈 뽕. 루슈 방커.
맥크리 개피. 아나야, 아나 뒤. 아나 옆에.
잘못 던졌다.
맥크리 개피야.
하나 필이거든? 야, 뒤에, 어. 쥐던이지? 야, 우리 하나, 어, 나이스.
아니. 제발, 왜 다 떨려.
어, 우리 하나 죽는다.
나보고 뭐하라고. 라인 피해 컷.
자탄 있을 텐데, 이거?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제발.
소리밖에 없어.
아니, 이게 왜 안 돼? 아, 진짜로. 너무 심하잖아. 아.
에헤이.